태국 야생동물보호기관 관계자들 한 무리가 지난 이월 구조한 곰을 다른 곳으로 옮기려다 떨어뜨려 곰이 사망하자 경악하고 있습니다. 태국의 한 국립공원 근처 마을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든다는 이유로 붙잡혔습니다. 관계자들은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숲속으로 곰을 옮기기로 했으며, 그리하여 곰을 그물에 넣은 뒤 그물을 헬리콥터에 매달았습니다. 이 헬리콥터는 숲으로 가던 길 난기류를 만났으며 심하게 앞뒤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. 이 그물은 결국 헐거워져 불쌍한 곰은 아래에 있던 숲으로 곤두박질쳐 사망했습니다. 초기 조사에서 이 그물의 갈고리가 잘못된 고리에 걸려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그리고 비평가들은 이 곰을 그물 대신 우리에 가두어서 트럭으로 옮길 수도 있었지 않느냐고 말하고 있습니다.